야, 씨, 너무 어렵다.
이상한 거 아니야?
뭐라, 나 머리 흐트러지면 나 안 할 거야.
하는 사람 마음대로.
아유, 진짜 씨.
아, 나 벗겨지는데, 나 벗겨져, 벗겨져. 벗겨져, 벗겨져, 벗겨져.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행정안전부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책임운영기관 고유사업 성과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열정충만 이은영 주무관입니다.
행정안전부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근무하는 허재훈입니다. 관리역량 평가와 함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로 질문을 선택한 후 답변 세 개를 먼저 완성하는 사람이 승자이고요. 패자에게 뿅망치 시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도중에 머리 위에 있는 금기어를 사용하게 되시 다시 또 뿅망치를 맞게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뭐?
가 이해하셨지요?
네, 이해했습니다.
네.
번호 골라주십시오.
이 번 하겠습니다.
책임 운영 기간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책임, 책임운영기관은 그...
책임 운영 기관 담당자 맞으시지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는데 지금 당황해가지고 그, 읽어봐도 되나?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엉꺼, 엉꺼. 끊고 다시 해도 되죠? 편집해주세요. 그... 책임운영기관은 국가기관 중에서 전문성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업무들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기관이고, 그 기관에 대해서 그 전문적 업무를 갖다가 할 수 있게끔 자율성을 최대한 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하지만 그 자율성에는 또 책임도 따르게끔 제도가 만들어져 있어서 그 자율성을 바탕으로 자기의 성과에 대해 책임을 지게 하는 그런 제도를 책임운영기관이라고 합니다.
운영의 자율성을 주고 그 성과를 책임지게 하는 기관을 책임 운영 기관이라 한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더 뭐 전문성을 좀 더 키우는, 민간의 전문성을 좀 더 키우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됐습니다. 책임 운영 담당자답지 않습니다.
아무튼 당황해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제가 이걸 잘 하는데.
<laughs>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네.
자,
칠 번 알아주세요.
채권 담당자로서 보람된 일은 무엇입니까?
어, 채권 담당자로서 제가 보람됐던 일은 저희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이 최우수 기관상을 받았을 때, 또 제가 평소에 우리가 이렇게 해결하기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부분을 해결했을 때 보람이 있었고요. 또 저희가 매년 평가를 받는데 그 종합평가를 받으면 저희가 여러 가지 좀 잘못된 점 지적을 받는데 제가 그 지적사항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고 저희가 해명을 했는데 그 부분이 어, 해소가 되었을 때 굉장히 예, 보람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생각하시는 목표 성과 달성했는 것 중에 감명 깊었던 게 무엇인가요?
어, 저희가 정보 시스템을 운영하는 기관이고 또 그 사이버 보안을 사이버 보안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 저희가 평상시에 이 취약점을 굉장히 관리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책임운영기관이 되고 우리가 이 부분을 지표로 관리한 이후부터 어, 이 성과가 굉장히 획기적으로 많이 성장을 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십일 번 하겠습니다.
십일 번 없습니다, 선생님. 아홉 개인데요.
그렇죠. 세보나?
육 번 하겠습니다.
최근 보고서 작성 시 꿀팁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보고서가 제가 이제 삼 년째 작성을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분량 제한이 있습니다. 분량 제한. 보고서가 이제 뭐 몇 페이지 이내에 이렇게. 그래서 기관의 일 년 동안 한 성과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그런 성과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그 모든 그 성과를 한정된 보고서에다 다 집어넣는다는 건 좀 불가능할 것 같고, 그래서 보고서 작성의 가장 큰 꿀팁은 백 개의 성과가 있으면 그 중에 우리 기관에 가장 적합한, 그러니까 우리 기관을 나타낼 수 있는 성과가 뭔지를 첫 번째로 선택을 하고, 그걸 최대한 요약을 해서 우리가 알게끔이 아니라 평가자가 알 수 있는 좀 용어 같은 것도 쉽게 집약해서 집어넣는 게 삼 년 노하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꿀팁인데요.
네.
그럼 본인이 그렇게 변경을 해서 표현했던 성과 중에 아, 이거 좀 잘했는데 하는 예시가 있으면.
네. 저는 보고서 쓰고 나면 다시는 안 씁니다. 기억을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laughs> 떠오르는 건 아무것도 없고, 네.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행운의 사 번 하겠습니다.
네.
찬스 문제입니다. 책 운으로 이행시 해주십시오. 자, 바로 운 띄우겠습니다.
아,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줘야죠. 유재석도, 유재석도 한 십 초는 주더만.
드리겠습니다.
외모도 있고.
빨리 하세요, 빨리.
책운은 책임운영, <clears throat> 책임운영 기관의 약자입니다. 책임운영의 약자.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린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운 띄우겠습니다.
네.
책,
책임운영 기관 제도가
운,
운명처럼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음.
저희는 그걸 최우수 기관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오. 인정, 인정.
음. 오 번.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의 수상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저희 국정자원이 굉장히 많은 상을 받았는데요. 저희가 책임운영기관이 지정이 된 이후에 첫 번째 평가에서 어, 우수 도약기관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평가에서는 어, 최우수기관으로 사-, 수상을 했고요. 가장 최근에 받은 세 번째 평가에서도 또 최우수기관으로 수상을 하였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또 저희가 이제 디지털 transformation 혁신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작년에 받은 수상 내용이 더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많은 상을 받았던데
아, 저희가 이제 그 행정안전부에서 주최한 혁신행정 우수상도 수상하였습니다.
대통령상도 말씀해 주시면 <clears throat> 좋지 않을까요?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다 말씀 못 드렸는데요.
네. 그 무슨 보안 관련해서.
저희, 네, 저희가 이제 국가 그 사이버 보안 쪽에 같은 대통령상도 수상하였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스코어 이 대 이입니다. 마지막 판입니다.
네. 일 번 선택.
채군 담당자로서 애로사항은?
어, 저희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이제서 많은 성과들을 저희가 이제 도출을 해서 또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이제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 전체 업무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이 워낙 한계가 있고 얕아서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도출하지 못하는 점들, 그런 부분들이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어느 업무가 어려우십니까?
음, 제가 해보지 않았던 분야들의 업무라든지, 뭐 예를 들면 빅데이터 뭐 업무도 있을 수 있고, 또 저희 뭐 관리, 그러니까 뭐 인사나 뭐 이런 부분들 업무는 또 제가 잘 모르는 부분도 있고, 예.
빅데이터 업무가 많이 어려운가요?
<laughs>
일부러 그랬습니다. 일부러. 일부러 마지막에 웃음 한번 드리려고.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네.
그래서 이윤영 주사님께서 세 개를 성공하셔서 게임의 승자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뿅망치 시전 하시겠습니다.
앉아서 할까요?
잠깐만.
<laughs> 오케이. <laughs>
수고하셨고요. 마지막으로 담당자로서 한마디 하실 말씀 있으시면.
네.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제가 책임운영기관 그 성과 업무 담당을 이제 지금 한 사 년째 하였습니다. 저희 이제 원이 세 번의 평가에서 모두 다 우수한 성적으로 이제 성과를 거뒀는데요. 이제 거기에는 저희 직원들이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제가 막 직원들 쫓아다니면서 너무 많이 힘들게 했던 것 같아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미안하다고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 또 더불어서 이제 항상 적극적으로 열심히 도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 평가를 갖다 준비하면서 생각한 건, 우리는 안에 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큰 성과입니다. 이게 중앙 책임운영기관까지 합치면 오십삼 개 이 기관들이 한 이십 년도 더 된 기관들도 많이 있는데, 저희는 역사가 사 년도 안 된 상태에서 삼 년 안에 최우수 기관을 두 번이나 달성할 정도로 좋은 성적을 낸 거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이 다 좀 자부심을 느꼈으면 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